2025년 6월 7일 롯데관광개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죠. 벌써 한 3월 31일 우리가 뭐 조기 대선도 뭐 대선이 뭐냐, 그냥 우리 좀 방어형 종목으로 체크를 하던 이 종목이 벌써 관세와 공매도 사이에서 상관없이 13,000원대까지 올라와 있네요. 꽤 많은 상승을 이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과연 여기서 이제 더 갈 건지, 저는 일단은 굉장히 충분히 더 갈 수 있다. 그 내용 여러분들에게 영상 통해 남겨드리겠습니다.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좀 롯데관광개발에 대해서 분석해놓고 보고 있는, 그리고 좀 예상되는 이 호재들이죠. 그리고 롯데관광개발이 좀 가지고 있는 이 매출이나 이 분석 자료예요. 뭐냐면 그동안 여러 군데에서 이제 자금 조달도 해오고 뭐 매출, 영업이익 여기에 따른 우리가 이제 재무 분석도 조금은 필요하다. 이런 종목은 단순히 어떤 그 재료와 테마로만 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. 그래서 좀 자세한 내용들 여러분들 확인하시라고 보내드립니다. 무료로 보내드리고요. 010-2689-7935번 롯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는 순차적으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롯데관광개발 한번 보도록 하죠. 맞습니다. 좋아요. 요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이런 것들 제가 개인적으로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면 에르코스도 3월 달에 좀 많이 알려드렸었죠. 물론 얘는 품절주기 때문에, 그죠? 우리에게 4월 달에 350%의 수익을 챙겨준 그 종목이에요. 혹시나 지금 롯데관광개발 같이 그냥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종목, 이런 종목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가 5월 중순부터 계속 보내드리고 있는 이 종목 있죠. 요 가격 밑에서 지금 들어가신 분들, 이거 내가 팔면 계속 가는 종목이에요. 왜냐하면 이거 매집하고 있어요. 자, 볼까요? 지금 어디까지 왔나 볼까요? 내가 파니까 계속 가죠. 여러분들 지금 이 가격 밑에, 그죠? 13,000원 밑에 갖고 계신 분들, 계속 이거 본인들이 원래 기존 주주들이 파니까 계속 가는 거예요. 누가 자꾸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매집하는가. 이게 진짜 돈 써서 매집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. 들고 있어 보면 아침마다 무슨 일이 있는지를 알아요. 개인들 물량을 뺏으려고. 그죠? 유통비율 18%짜리예요. 전진건설로봇이 18%였고요. 에르코스가 15%였어요. 이 종목도 18% 유통 물량, 재무, 영업이익률이 한 36% 정도 올해 예상이 되는데 뭐 40%까지. 이런 회사가 이제 굉장히 좋은 거죠. 그래서 저는 에르코스 이후에 최고의 품절주 바로 저 종목. 영상 후반에 남겨놨으니까요. 롯데관광개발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스타일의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자, 롯데관광개발 올해 카지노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늘었습니다. 52.5%.
그리고 일단은 정권이 바뀌었고 약간 이제 친중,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는 어디가 될진 모르겠지만 뭔가 이 중국과 관련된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잘 올라오고 있더라. 그죠? 비수기에도 중국인 증가, 1분기 최고 실적. 근데 이게 앞으로 실적 개선이 지속될 거다. 그러면 뭐죠? 지속 우상향할 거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이고, 여전히 저는 뭐 1차 한 15,000원, 2차는 더 그 이상 적어놓은 게 있어요. 왜냐면 지금 한 두 달 정도 쉬지 않고 올라온 종목이죠. 여전히 충분히 더 갈 수 있다. 여전히 수급의 이탈이 심하지 않고 안정적이고 방어적으로 이 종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습니다. 연말로 갈수록, 하반기로 갈수록 여전히 실적 플러스 어떤 이 대회, 이런 이벤트적인 재료들도 여전히 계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꽉 핸들 꽉 잡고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러면서 제가 이 보내드리는 자세한 분석 내용이에요. 특히나 1번 재무, 그 다음에 2번 이제 예상되는 이 호재 뉴스들 있죠. 특히나 이제 중국과 관련된 이런 내용들 정리가 돼 있어야 되고요. 재무와 내가 시장에서의 어떤 관심을 끌어줄 이슈 이런 것들이 뭐가 나올 건지를 좀 알고 있어야 되고, 3번 좀 수급적인 측면에서 분석을 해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 보시라고 보내드리니까요. 010-2689-7935번 롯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는 공유해 드릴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르코스 이후에 최고의 품절주, 그쵸? 이거 파신 분들 얼마나 속쓰리겠어요. 내가 파니까 계속 가네. 이 종목 저는 점상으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. 물량이 씨가 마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도 관심 가져보시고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초대박 품절주, 우리 6월을 준비하는 딱 그 종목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진건설로봇, 작년 10월 말 11월을 기억하시나요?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난 테크놀로지죠. 펨트론, TFE, 그리고 2번 대박 품절주는 전진건설로봇이다. 10월 11월에 우리에게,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또 상승을 했죠. 바닥에서 500% 상승했습니다. 자, 그리고 3월과 4월에 우리에게 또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준 에르코스 기억을 하실 거예요. 1차와 2차. 근데 핵심은 뭐예요? 여기 다 보이시죠? 굉장한 품절주 성향인데 왜 사람들은 이런 종목에 관심이 없을까? 엄청 크게 가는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데, 제가 그래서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놓치신 분들, 나도 계좌에 300% 400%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그죠? 보이시죠? 자, 유통 100만 주 품절주였어요. 에르코스는. 자, 또 수익 정확하게 이렇게 계좌 이런 거 여러분들 찍어보셔야죠. 자, 그 다음 품절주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진건설로봇 바닥에서 500%, 에르코스 550%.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 갖고 있습니다. 이런 구간에 내가 미리 준비해두면 계좌 대박 날 겁니다. 어떤 종목이냐?
6월은 단연코 땡땡땡 땡땡땡 6글자 이 종목입니다. 첫 번째, 초대형 품절주 유동주식 비율이 18%예요. 약 250만 주. 자, 이 정도 전진건설로봇 상장 초기에 18%였어요. 에르코스 15% 미만이었어요. 감이 오시죠? 10% 미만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왜? 저기서 더 사면, 더 모아가면 자진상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런 종목 말고 적당히 10에서 20% 사이가 가장 좋아요. 2대 주주 300만 주 물량 락업 걸려 있어요. 안 파네요. 너무 좋죠. 절대 나오지 않는 물량이에요. 락업이 지금 걸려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지금 조금 구조적으로 물량이 꽉 잡혀 있다라는 거. 조금만 매집이 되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2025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34%. 여러분, 영업이익률이 30% 이상 나온다? 뒤도 안 돌아보고 사는 거예요. 성장성을 담보했고 돈을 빠르게 시장에서 벌어가겠다는 거예요. 현재 유보율 기준 2500%. 이런 종목이 추후에 또 뭐도 있죠? 아이고, 무상증자도 또 항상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재료를 갖고 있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. 코난도 무증했죠? 펨트론도 다 무증했죠? 이런 종목의 특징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. 자, 시장의 재료. 그러면 관심을 끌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? 최근에 기업들이 간담회나 이런 걸 통해서 이 방향성, 이 섹터에 있는 것들을 K 소프트웨어 방향으로, 하드웨어 말고 소프트웨어 형식으로 우리가 글로벌 시장에 수출을 하자. 작년에 K-뷰티 보셨을 거예요. 화장품들, K식품 보셨을 거예요. 올해는 동섹터 종목들이 지금 전부 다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. 시장의 분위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나는 뭐다? 품절주인데 차트가 어떻게 돼 있냐? 에르코스처럼 마지막 매물 소화하고 있어요. 마지막 그 물려있는 이 개인 물량 소화하잖아요. 그럼 뭐죠? 위로는 열려있다. 상방으로 열려있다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? 앞으로 파는 사람은 없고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. 그렇다는 건 뭐죠? 사고 싶은데 품절주라서 못 사. 희소성의 가치. 그럼 뭐예요? 가격을 올려서 사야겠네요. 불으로 호가를 계속 올려줄 거예요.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이 윗꼬리가 마지막 물려있던 이거 이때 판 개인들은 피눈물 흘릴 겁니다. 정말로요. 자, 제가 꾸준히 지금 지난주부터 2주간 이 종목 계속 모아두셔라. 모아두셔라. 모아둘 수 있을 때 모아두셔라. 이거 마지막 뚫고는 위로 달리기 시작하면요, 파는 사람이 없어요. 그게 품절주의 매력입니다. 자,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6월의 초대박 품절주, 자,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받아가실 분들 010-2689-7935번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. 나 에르코스 놓쳐서 아쉬웠다, 전진건설로봇 아쉽다 하시는 분들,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제발 남들이 큰 관심 없을 때 바닥에서 잡아놓고 계좌에 300% 400% 찍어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010-2689-7935번 중요한 번호예요. 여러분들의 계좌를 300% 500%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번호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초대박 품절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